안녕하세요, 레인보우 푸딩입니다. 제가 오늘도 어김없이 <laughs> 액체괴물 소개를 가져왔어요. 일단은 이 액체괴물을 오늘 소개를 해볼 건데, 이 액체괴물 이름은 계란말이 액체괴물이에요. 색깔이 여기서 되게 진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진짜 계란말이 색깔이랑 완전 똑같아요. <laughs> 네, 어쨌든 그래서 제가 좀 재밌게 계란말이 액체괴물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, 다음번에 시간이 되면 이 액체괴물 만드는 방법만 올리도록 할게요. 근데 안 되면은 못 올릴 수도 있고, 어쨌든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진짜 잘 흐르죠? 초점이 안 잡혀서 그러는데, 네, 잡혔어요. 되게 잘 흐르죠? 이렇게 손에 안 묻어요. 이게 너무 진하게 나오네, 색깔이. 제 손톱도 되게 진하게 나오네요. 아, 여러분 제가 그리고 갑자기 손톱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, 제가 요새 방학이어가지고 네일아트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네일아트 요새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시간이 되면은 네일아트 하는 영상 올릴게요. 제가 저번에 스톤 네일아트 만드는 거 올렸었잖아요. 근데 그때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왔더라고요. 근데 뭐 그래도 봐주신 분들에게 되게 감사드리고요. 다음부터 또 네일아트 하는 거 많이 올릴게요. 근데 제가 아마 또 하다가 못할 거예요. 방학 끝나면. 네, 이거 되게 잘 흘러요. 되게 잘 늘어나고 약간 치즈 같기도 해요. 손에 절대 안 묻고요. 그리고 풍선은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잘 늘어나죠. 풍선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네, 잠시만요. 네, 이거 풍선은 잘은 안 되는데 조금 되기는 해요. 제가 해보고 왔는데, 네, 어쨌든 이렇게 진짜 잘 늘어나고 몰드는 어느 정도 잘 찍히는 편이에요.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 제 손바닥 정도 되죠, 크기는?
네, 어쨌든 이렇게 잘 만들어졌고요. 좀 여태까지 제가 만든 액체 괴물 중에는 제일 크게 만든 것 같아요. 제가 왜냐면 크게 만들고 싶은데 그렇게 크게 안 만드는 이유가 나중에 좀 오래돼서 갖고 놀다가 오래돼서 버릴 때 좀 힘들 것 같아요. 크면. 제가 원래 여기 탄저점토 통 꽉 채우려고 그랬는데 지금 3분의 1? 그 정도도 안 차요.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어요. 일단 이거 할 때는 그 라이트 클레이, 다이소에서 파는 라이트 클레이 흰색이랑 노란색 다 써서 만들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다음에도 액체 괴물 제가 또 이런 거 만들게 되면은 소개 올리도록 할게요. 제가 요새는 미니어처 만들 시간이 별로 없어서 네, 미니어처 만들 시간이 없어가지고 요새 이렇게 간단한 것만 올리고 있어요. 좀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나중에는 어쩌면 미니어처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예 그냥 미니어처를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슬프지만. <laughs> 네, 어쨌든 이렇게 해서 계란말이 액체 괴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